자, 우리는 요 차를 타고 인천공항으로 한번 가보자. 오, 춥다. 어허허, 따라라라따. 자, 이디 안녕.
안녕.
김새 안녕.
안녕.
아하하, 기분이 어떠니?
어, 너무, 여기 너무 높은 곳이야.
아, 여기가 좀 높아? 자, 인천공항 가서 만나요. 우와, 이든이 어디 가요?
응, 베트남 가고 있어요.
베트남 가고 있어요. 자, 이제 수속하러 가보자. 자, 생애 첫 해외여행 소감이 어떠십니까?
우후. 아니야, 나 두 번째야.
아, 해외여행 두 번째세요?
어, 두 번째야.
어디 가셨었죠?
첫 번째, 제주도.
네. 아, 그러니까 해외여행. 첫 해외여행.
아, 거기도 해외야.
<laughs> 소감이 어떠세요?
아직은 좀 그렇고 좋아.
좋아요? 아, 다행이네요.
어, 좋아. 어.
자, 우린 다낭으로 떠납니다. 아, 어, 이번엔 Korean Air! 예!
여기 비니스석이구나.
할아버지 안녕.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이든? 이든아, 비행기 탔어. 아. 자, 우리 다낭에 도착했는데 이든이가 토를 해버렸네? 배가 아팠어요?
네.
속이 안 좋았지요.
오, 그렇구나. 우리 이제 짐 찾고 나가자.
봅시다.
자, 우리는 다낭 고스트?
네.
다낭 고스트 픽업 차량을 타고 프리미어 빌리지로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좀 봐주세요.
리듬, 기분이 어때?
별로 안 좋아. <laughs> 아, 피곤해요.
지쳤어요. 아직 속이.
자, 이따 만나. 야, 자, 프리미어 빌리지 도착했어요. 아, 소리 질러!
음, 여기 장난 왔어.
왔어! 재밌게 놀다 가자!
알았어.
자, 도착했어요. 이번에는 백일. 나야 나, 나야 나.
Kitchen inside, some water and coffee and tea free and mini bar free just yes.
One time, just one time.
So we have few full cooking for you. You use uh, clean.
Mm-hmm. Oh, we are not cooking. <laughs>
Hả? Gì? Ừ.
자, 여기 수영장도 있고.
So your three bedroom upstairs.
자, 우리 자, 방, 방 정합시다. 올라오세요. 자, 올라오세요. 방 정합시다.
Your first floor.
자, 여기 일 번 룸 다 오세요.
And so inside.
자, 다 오세요.
Every bed with uh, center box and you set the phone number below. See.
어허. 자, 여기 일 번 방.
여기 일 번이에요.
자, 어디 쓸지 장을 장모님이 정하시면 나머지 우리가 정할게요. 자, 이 번 방이 메인 방입니다. 여기가 메인 방.
여기가
여기가 메인 방.
Here master room.
여기 master room.
Yes. A big and top floor you say.
자, 아하. 자, 이제 삼 번 방으로. 자, 여기 욕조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네.
어디 여기? 여기 써야지.
네네. 자, 삼 번 방. 삼 번 방. 삼 번 방. 우리 일 번 써도 돼? 아. 자, 그러면 장모, 장인 장모님이 이 번 쓰시고. 자, 형, 저, 어.
So yeah, total three bedroom.
자, 장인 장모님이 여기 쓰시고, 우리 일 번, 얘, 얘 삼 번 쓰고. 자, 우리 첫째 날 저녁이 밝았습니다.
아, 고생들 했어. 어.
오늘 저녁은 특별히, 어, 바베큐를 먹을 예정이에요. 바베큐를 먹으러 어떻게 준비하고 있나 한번 볼까요? 자, 고기를 이렇게 숙소에서 직원분이 와서 구워줘요. 이렇게 해서 바베큐를 먹고 할 예정입니다. 자, 자, 자유로 오늘 마사지 받고 오셨는데 좋으셨다고요?
합니다. 합니다. 어, 마사지 오늘 처음 받아봤는데, 어, 아주 그냥 좋았고, 발바닥 만져주는데 아주 그냥 좋았어.
네. 다음번엔 발만 받으실 예정이라고 하십니다.
어, 어, 그래야 될 것 같아.
자, 장모님도 한마디 해주세요.
어, 아니 친구들이랑 패키지로 받는 것보다 받을 때는 그냥 약하고 훑어주는데 여기는 돈 뭐 많이 내고 하니까 많지도 않지만은 금액에 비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
네.
잘했어.
자, 한마디 하시죠.
그냥 많이 먹어. 너무 좋아요.
아니야.
여길 또 오다니.
이든이도 한번 해요.
아, 우리 투 투 파이브랑 비교해서 어떤 것 같아요?
여기는 뭔가 좀 아늑한 느낌이 있네요.
아, 네.
좋아요. 바로 앞에 비치가 있어요.
네. 자, 우리 준일이도 한마디.
네. 가족들끼리 다 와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다 너무 좋죠? 자, 첫째도 한마디.
저도 너무 좋아요.
<laughs>
좋은 거 아닌 것 같은데
이한이, 이한이도
자, 우리 이든이도 한마디.
네 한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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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싶은 얘기 없어요, 이든이?
있어요.
이한이도 한마디.
여기 오니까 어때요?
이한이 두 마디.
재밌어요.
베트남 몇, 베트남 몇 번째 왔어요?
재밌어요?
많이 왔어요.
자, 이한이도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
이한이도 하고 싶은 얘기.
네,
가자. 어서 와. 이디 뛰어. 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 이디 왔어요. 자, 아침 산책.
이하나.
아침 산책. 이야, 날씨가 흐리네. 날씨가 흐려요, 이하나. 우후. 와, 바람 엄청 시원하다.
날씨가 좋은 것 같기도 해요, 이따가.
아, 파도가 많이 치네. 어, 좋다. 어, 해 떴어. 해 떴어. 이야, 멋있다. 자, 산책하러 가자.
기억나?
자, 조식 먹으러 왔어요. 맛있게 먹자. 여기 안녕 한번 해주세요. 자, 조식 먹으러 출발.
야, 이거 저번에 엉터리로 찍어가지고 이번에 좀 한번 잘 찍어보자. 나야 나 원오원. 여기 처음으로 디저트들, 저 도너츠 이든이 너무 좋아했어요. 그리고 토스트, 그 다음에 고구마, 감자 이런 거, 반미도 보이고. 자, 이제 넘어가는 건 아빠 엄마가 맨날 먹었던 쌀국수.
쌀국수! 우후!
<laughs> 어,
쌀국수 너무 맛있어.
그리고 여기 계란, 뭐 sunny side up, 그다음에 뭐 오믈렛, 스크램블 이렇게 해서 먹을 수가 있고, 여기는 재료들. 여기는 요리들은 매일 조금씩 바뀌었어요. 이디는 여기서 옥수수 이런 거 많이 먹고, 자, 딤섬.
음, 옥수수 많이 먹어.
아빠는 딤섬을 그렇게 많이 먹지는 않았던 것 같아.
물.
그리고 죽! 아빠는 한 번도 안 먹었어요. 여기도 요리들.
어, 이든이 좋아하는 호박이다.
음, 여기도 매일 조금씩 바뀌었고, 저 왼쪽에 그 불맛 나는 브로콜리 매일 먹었어요. 너무 맛있어. 이건 볶음밥, 볶음면, 어우, 조개찜까지.
음.
김칫국이었나?
김치찌개인데 거의 국 수준이지.
이거는 제육볶음.
제육.
여기는 비빔밥 코너네요. 엄마는 한번 해 먹었을걸?
응, 한 번 먹었어.
그래, 과일들, 요거트, 그리고 이제 빵 코너. 여기 시리얼도 있네.
코코팝스.
이든이도 빵을 엄청 좋아했죠? 빵 좋아하는 준일이.
I
아빠는 여기 바게트를 매일 잘라가지고 저기 기계에다 구워서 먹었어. 햄들도 있고 치즈도 있고 그 소스.
이제 음료 코너. 여기 여덟 시 반만 되면 샴페인을 줘서 너무 좋았어.
음.
그리고 이제 커피. 연유 넣고 우유 넣고 얼음 넣고.
어.
어우, 이 커피 너무 기억나요. 자, 이제 슬슬 나도 접시를 가지고, 자, 이제 밥을 한번 먹어볼까?
이든이가 좋아하는 거 엄마가 많이 담아줬지. 이 옥수수 먹고 있네.
우리 이렇게 해서 조식을 먹었단다. 끝! 자, 그 상태에서 소감을? 그 상태에서 소감을?
천국이네요.
네?
천국이에요. 제 시선에서 보는 하늘을 좀 찍어보세요. 멋있죠?
우와, 이진이도 저렇게 멋있게 하고 있어.
야, 인생샷이다, 이든이.
우와. 이리 와! 혼자 내려가는 거예요. 알았죠? 아, 자, 준비하시고.
잠수는 안 해.
어, 잠수 안에. 자, 준비하시고. 시, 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둘, 셋. 아하하하.
한 번 더, 한 번 더.
하하하하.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일 년 만에 바지영을 다시 방문했는데 오늘은 먹을 수 있을까요?
문을 연 것 같습니다.
나 문을 열고 갔어요?
날씨도 좋네요.
자, 바지영 열어서 먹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야, 드디어 맛있어. 그래, 맛있게 먹자, 이든이. 이든이 형 먹어. 우리는 빈 원더스에 왔네. 동물원 구경하고 갈 거야. 이따 만나. 자, 우리는 이제 버기카를 타고 사파리 투어를 갈 예정입니다. 자, 우리 가족은 여기 이러고 있지롱.
이디 기분이 어때요?
있어요.
기분이 있어요? 똑바로 대답 안 할 거예요?
할 거예요.
기분이 어때요?
재밌는 얼굴이에요.
재밌는 얼굴이에요. <laughs> 축하해요.
아니, 우리 어디 가고 있어?
동물원이요. 미안하, 엄마가 빠를까 이 차가 빠를까?
남의 거기 가. 남의 나, 남의 거.
다 왔어?
남의
아, 여기야? 여기서 배를 타는 거야?
들어가서 뭐 그렇게 해도 될 것 같아. 뭐 내렸다가 타고 또 어디 갔다 내려갔다 또 타고.
아, 동물 주는 거야? 드나, 드나, 이거 사슴 만마래. 이든이가 한번 줘봐. 여기 사슴 만마래.
사슴 만마래. 줘도 된대?
어, 누가 주고 갔대. 자, 내가 찍어줄게.
손 잡아. 줘봐. 이든이가 줘보세요. 자, 맛있게 먹어 하고 줘. 어, 줘.
옳지.
잘했어요. 맛있게 냠냠 먹는데.
어, 나는 <laughs> 왜 난 안 주니 이러면서. 드나, 타조야, 타조. 여기 타조 좀 봐봐, 이든아. 타조 보고 있어? 타조야, 안녕.
찍을 수도 있지.
어, 그래서 이렇게 가까이 가지 말라고 해놓은. 타조.
먹이 주면 안 된다.
근데 미어캣 많이 봤지?
지금 미어캣도 있다, 이거. 조그만 애들. 매우 미어캣 땅 파고 있네. 모래놀이 하고 있네.
아, 귀여워라.
진짜 작다. 진짜
애기도 있어, 애기.
와, 목욕한다, 목욕한다. 진짜 목욕한다.
코뿔소.
어, 여기 봐. 어, 코뿔소 뛴다.
우와.
오, 코뿔소 뛴다. 코뿔소 화났어.
이드니까 먹으려고 온다.
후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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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제 먹으려고.
먹어.
목이 목이 너무 길어서 이게 잘 안 되나 봐.
온다 온다 온다.
당근 좋아하니?
콩 좋아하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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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든아 온다. 온다 줘. 드나 아가 이렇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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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하나씩 줘야 되나 봐.
너무 많아?
안 올 줄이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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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우와. 당근.
먹는데.
와! 당근 또 줘, 이하나.
와.
왔을 때 줘.
바나나 한번 줄까, 이든이가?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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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만.
아니야. 바나나도 줘. 바나나 먹어 해줘.
너무 무서워서
온다, 온다, 온다.
아, 엄마랑 같이. 엄마가 손 잡아줄게.
엄마, 엄마가.
엄마가 해. 우와!
진짜 손이 무서워?
저거는 이든이 거야.
아니,
우리는 구경하러 가자.
콩도 먹니? 엄마랑 그럼 같이. 엄마가 줄게.
<laughs> 다 줬어.
옳지. 옳지. 마지막 이든이가 해줘.
어, 엄마.
아예 많이.
이제는 기빈 배부르대, 이하나. 가자, 이제.
안녕.
가자.
다 먹었어.
이리 와라.
사탕수수 먹을래? 여기야.
너가 다 가렸어.
자.
랑. 어, 저기 곰, 곰 온다. 왜 곰이 있어?
인사 좀 나눠봐.
안녕, 잘 있었니? 이든아, 아빠 어깨에 앉았어.
어, 저, 새 줘봐.
이든아, 이든아,
씨앗이야. 이든아, 아빠 어깨에 새가 앉았네?
어, 저 소연한테 그거 좀 줘봐.
안녕해줘, 이든아.
안녕.
이거 맘마 줘봐.
맘마 줘봐, 이든아.
아직 잘. <laughs>
Thank you. <laughs> 오, 이든이가 준 옥수수 먹었다.
어, 먹는다.
여기 앞에 던져줘봐, 이든아.
여기 가까이, 가까이 줘봐, 이제.
여기 앞에, 이든아.
여기 앞에.
던져주사.
어,
이렇게. 어, 앞에 던져.
던져.
그렇지. 이 공작새가 옥수수를 좋아하나 봐. 자, 또 줄까?
자, 우리 라플라주 밥 먹으러 왔어요. 오랜만이에요.
아빠 이렇게 할 수 있어?
여기 준일이도 오고, 여기는 이렇게 바닷가를 보면서 밥을 먹는 곳이죠. 자, 맛있게 밥 먹자. 우후. 짠. 즐거운 점심.
짠. Thank you.
뭘 하고 있어요? 이든? 뭘 하고 있나요?
굉장히!
굉장해. 우!
여기 아빠 도와줘. 모래성 쌓는 거. 여기 모래성 좀 쌓아줘. 여기 위에 모래를 올려줘. 여기 위에 모래를 올려줘. 여기 위에. 여기 모래 올려줘. 여기 거기 오, 잘하는데. 모래성을 쌓아보자. 모래성을 쌓아보자. 모래성을 쌓아보자.
모래성
오, 잘하고 있어야지.
우와.
궁금해서 가.
오,
궁금해서 가요. 궁금해서 가요.
이든아, 엄마 봐봐. 하나, 엄마 봐봐. 하하하. 아, 한 번 더. 하하하.
하하하.
어. 어, 공주님한테 갈 거야? 어, 이든 왕자님, 어디 가고 있어요?
나야만 함께 결혼해줄래?
어, 저랑요?
네.
네, 결혼하겠어요. 저랑 결혼해요. 왕자님, 뽀뽀해주세요.
네.
어, 고마워요. <laughs> 자, 아, 이렇게 둘이 다낭의 바다 보면서 수영하네요.
네.
너무 귀엽네요.
아, 그런가요?
한마디 해주세요.
수영을 할 줄 몰라서 튜브에 타고 있습니다.
아버지,
물은 좋아하지만 수영은 늘지가 않네요.
자신을 가지세요. 자신. <laughs> 나 튜브. <laughs> 애기 튜브를. 아, 나 너무 좋네요. 날씨가 좋아서 이렇게 바다에, 바다를 보면서 수영장에서 점심을 먹고 있습니다. 맛있게 먹읍시다. 아빠와 아들. 저기 보세요.
여기 봐봐, 그냥 카메라.
따봉 하면서 봐봐.
그냥 카메라 따봉. 따봉.
따봉!
따봉.
우리 숙이는 저 끝에. 안녕하세요. 자,
마지막 밤이에요. 마지막 밤이에요.
자, 우리 여행을 마무리하면서 정말 맛있었던 반새오를 또 한 번 먹고 숙이를 위해 포케를 시켰어요. 자, 이든이 안녕. 아야! 살살 해줘야지. Good morning.
Good morning.
Morning. Good morning.
Hello. 아, 집에 가는 날이에요. 마지막 체크아웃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자, 잘 놀았어요.
바이바이.
그리울 거예요. 이든이 빠이빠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잘 있어라. 백일. 나야 나, 나야 나.
나야, 나야, 나.
아하, 나야 나야 나. 잘 있어라. 다낭.
우리 이제 리셉션 go go.
뭐죠?
응, 반미.
Yes. 반미코티엔. 자, 지금 우리 한 삼십 분 기다려서 반미코티엔 하나 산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식사하러 가고 있어요, 수기. 베트남 시내를 걷고 있는 소감이 어떤가요?
좋아요. 뭐 새로운 데니까 그렇게 뭐
어.
새로운 데라서.
네. 조심해, 조심해. 여덟 시 사십칠 분.